다시 제대로 한번 가르쳐 제대로. 자, PN. PN이 뭐냐? 이게 이제 percutaneous epidural neuroplasty. 이게 이제 그 사실 adhesiolysis, 신경성형술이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neuroplasty라는 용어를 왜 쓰느냐? 이게 이제 약간 그 기능상 이 adhesiolysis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기능도 이제 있다 보니까 이 neuroplasty라는 용어가 좀 더 이제 보편적이다 해가지고 이제 요즘에 이런 용어를 많이 쓰는 거죠. Neuroplasty 다 이런 용어를 이제 많이 쓰는 거고, PN에 이제 하는 법, 나는 이제 오늘은 이제 하는 법, 어떻게 찌르느냐, 어떻게 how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죠. 이제 단계를 나누면 이제 첫 번째 sacral puncture, 두 번째가 epidurogram, 그 다음이 세 번째가 catheter indwelling, 그 다음 네 번째가 drug instillation. 네, 요런 이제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옵션으로는 이게 이제 5번이라 해가지고 continuous infusion. 이건 나는 잘 아는데 이런 거 이제 하는 사람들도 있죠. 이건 이제 옵션이다, 옵션. 이제 hypertonic saline이라는 걸 써요. Hypertonic saline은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쓰기도 하죠. 이게 이제 짠물 아프다, 많이 아파해가지고 난 잘 안 쓰는데, 왜 쓰느냐? 이게 이제 고장액, 그러니까 osmolarity가 되게 높은 거지. 쓰면은 이 신경이 이제 이렇게 부종이 왔던 게 이제 고장액이라 이제 물이 이렇게 빠져가지고 예, 부종이 빠진다, 이런 메커니즘 이제 쓰는 건데 많이 아파하고 감염 위험. 그래서 저는 잘 안 쓰고 이걸 하려면 이제 입원을 시켜놔야 돼요. 그러니까 되게 3일 코스 뭐 이렇게 해서 당일 그 POD 1일째 그리고 POD 2일째 이렇게 뭐 쓰는 논문들이 있죠. 보면 논문들. 네. 어쨌든 요 sacral puncture, 이 sacral puncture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Sacral hiatus 이제 이렇게 생겼다. 어디에서? 이 sacrum에서 이렇게. 여기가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약간 지우개 느낌. 그래서 이제 이 thumb, 이게 이제 thumb이라고 합시다. Thumb으로 느끼면은 약간 지우개 느낌이 나요. 지우개 말랑말랑한 느낌. 크기도 뭐 엄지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뭐 그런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이제 각도가 중요해요. 각도. 이 sacral, 우리가 이 sacral hiatus가 다 다르게 생겨요. 각각 다르게 생겨요. 그 사실 이제 이 sacral hiatus puncture가 안 되는 것부터 이제 어려워지는 건데, sacral hiatus 봐봐. 이게 이제 sacrum이 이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이 있고, 뭐 그렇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이제 평평한 사람이 있고, 이게 다 어려워가지고 제일 어려운 게 어느 거냐, 요런 거, 요런 거. 많이 꺾여 있을 때 좀 어렵다. 왜냐하면 puncture가 이제 각도가 거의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보통은 이제 여기 두 번째 요 정도거든요. 그래서 hiatus 이렇게 있으면 되게 이제 이렇게 이제 나오면 되는데, 여기 이제 Tuohy needle이라고 하죠. 각도가 어느 정도냐? 생각보다 많이 누워 있대요. 10에서 20도. 네. Puncture를 하면 돼요. Sacral hiatus puncture. 이거는 어떤 procedure하고 일맥상통하냐? Caudal block.
Neuroplasty, 아이고, neuroplasty 자체는 그러니까 sacral puncture가 목적이지만 caudal block일 때는 이제 약을 주는 거지. 약. 약은 뭘 주느냐? 0.2% ropivacaine. 되게 이제 5cc에다가 dexa 2 amp, Tridol 1 amp, 그다음에 이제 H large 2 amp 이렇게 이제 이 정도 되게 섞어서 주죠. 이건 caudal block 이야기고 어쨌든 sacral hiatus puncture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다는 거고, sacral hiatus puncture를 했으면 첫 번째 이제 epidurogram을 하는 거예요. Epidurogram은 4cc Omnipaque. 다른 dye는 안 돼요. 좀 위험성이 있죠. 이 Omnipaque를 쓰는 게 제일 evidence가 많으니까 이게 제일 안전하니까 이걸 쓰도록 하고, 1cc 리도카인 몇 프로짜리? 1에서 2% 정도 됩니다. 난 아마 2%짜리 쓸 거예요. 이 스킨 할 때도 쓰잖아요. 이게 스킨 할 때. 요걸 먼저 epidurogram을 대개 한 3에서 4cc 첫 번째 epidurogram을, 두 번째도 이제 3에서 4cc. 두 번째는 언제 하느냐? 요건 이제 카테타 위치시킨 다음에, 첫 번째는 언제 하냐? 카테터 indwelling 전에. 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Epidurogram. 첫 번째 이 epidurogram의 목적은 카테타 indwelling 할 때 길을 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nerve가 이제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지나가잖아요. 예. 좀 과하게 그리면 여기 이제 dye를 좀 써가지고 dye를 써가지고 이제 공간을 넓히는 거죠. 이렇게 공간을 넓히는. 예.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catheter indwelling을 하는 건데, catheter indwelling. 카테타는 되게 이제 neuroplasty catheter가 이제 1.7 diameter가 2.1 뭐 이렇게까지 있어요. 굵은 게 이제 직진성이 좋은 거고, 이제 가는 게 이제 좀 덜 아픈 거고 그런 건데, 자, 처음에 이제 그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도 ventral position 이야기를 해가지고 ventral로만 가야 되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고, dorsal로 가면 이제 장점이 painless, ventral로 가면 painful. 그래서 되게 이제 내가 쓰는 방법은 자, 여기 이제 L5가 있고, 자, 여기 S1이 있어요. S L5. 자, root가 이런 식으로 나가지. 자, 예. 이렇게 되게 이제 L4, 5 문제면은 되게 L5가 문제잖아, 그지? L5에 어디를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느냐? 이 DRG 여기가 이제 타겟이 되는 건데, adhesion 있는 데가 아니에요? 이게 좀 까다로운 이야기인데, 요건 이제 술기 다룰 땐 내가 이야기하기 좀 그래서 우선 이제 여기 나중에 이건 이야기하기로 하고, DRG 여기 타겟. 자, 카테타가 이제 이게 indwelling 된 이 sacral hiatus 통해서 이제 들어와요. 쭉쭉쭉 들어오는데, 처음에 그냥 쑥 집어넣으면은 ventral로 가지 않고 dorsal로 간다 이제. 예. Dorsal로 들어와지. Dorsal로 들어와서 여기 이제 5S1, S1에 이제 superior end plate 지날 때쯤 하면 이제 꺾어. 예. 꺾어서 DRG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예. 또는 이렇게 들어오는. 여기가 더 넓어 보이는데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ligament가 차 있다. 엑스레이로는 여기가 비어있는 공간으로 보이지만은 실제로 비어있지 않대. 여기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안 될 때는 1로 가는 경우가 있다. 1이 안 될 때.
그럼 이제 가끔 되는 경우가 있죠. 네. Ventral부터 가면은 뭐 좀 아프다요. 아프다, 아프다. Painful. Painful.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지. 조심해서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indwelling 하고 나면 이제 이 두 번째 epidurogram을 해서 dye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바깥으로 쭉쭉 빠지는 게 잘 보인다. 바깥으로. 그러면 이제 dye를 주면, 약을 주면 되는 거고, dye가 안 빠진다. 그럼 빠질 때까지 카테타 위치를 조정하거나 팁 위치 조정 또는 카테타 팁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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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래서 mechanical adhesiolysis. 안 되면은 와이어도 있어. 와이어. 와이어. 안 되면은 balloon catheter도 있죠. 이런 거. 이런 것들로 이제 약이 잘 들어가게끔 위치를 조정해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약을 주는데 이런 게 이제 잘 돼서 epidurogram이 잘 얻어졌다. 그러면 drug instillation 0.2% ropivacaine. 나는 이렇게 쓴다는 거고, 어떤 사람 0.25% bupiva 쓰는 경우도 있죠. 이거 9cc 플러스 Tridol 1 앰플 플러스 H large 2 앰플. 2 앰플이 얼마냐면은 3000 유닛. 이거 1번 1 솔루션이 되고 2 솔루션이 있는데, 아이고 요즘 좀 2 솔루션, 아 이거 여기다 쓸게. 2 solution은 dexa 2 앰플. 아이고. 또는 triam 2 앰플 하면 10cc죠. 아 근데 요거는 이제 illegal. 이건 알아서 해야 돼. 이 particulate steroid가 이제 오래 머무니까 사실 이걸 선호하긴 하는데, 2번 이렇게 이제 약을 주고 끝내면 되는 거죠. 이렇게.
Ventral catheter 보내는 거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들어가요. S1 쪽에서 돌아가. 다시 돌려. 여기서 이제 ventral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이건 ventral L45 approach. 이거는 discogenic pain, low back pain. 네, 잘 들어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펜에 대해서 했고, 또 다음에 다른 걸로 한번 또 봅시다.